특선급 제15경주 출발합니다. 대열 선두 4번 김관희, 이어서 1번 인치환, 뒤쪽 5번 신은섭, 7번 황승호, 2번 박경호, 6번 손경수, 뒤쪽 3번 양승원. 슈퍼특선의 무지개 유니폼을 입은 두 선수가 출전해 있고요. 득점에서 앞서있는 세 선수는 573번입니다. 573번. 5번 신은섭 선수 하반기에 슈퍼특선 예약해둔 상태고요. 현재 6번의 손경수 선수가 대열 앞으로 1번과 5번 사이 침투할 때 그 뒷자리 3번의 양승원 선수 6번 뒷자리를 지켜가고 있는 상황. 최근 자력승부 시도비로 보면 6번의 손경수 선수 압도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물론 1번의 인치환 선수도 긴거리 승부 시도 비율이 조금 있는 편이고요. 3번의 양승원 선수, 최근엔 다소 승부거리가 짧아졌습니다만 상황에 맞춰서 자력 승부에 나서는 가능성, 큰 대회에서 자력 승부의 비율이 비교적 높은 편이긴 합니다. 4번, 1번, 7번, 5번, 6번, 3번, 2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4번의 김관희 선수 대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4번의 김관희 선수도 그대로 대열 유지된 채로 자력포를 쏘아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체력적인 소모가 이제 큰 상태긴 할 텐데요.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먼저 뛰쳐나오게 될지. 4번, 1번, 5번, 7번, 6번, 3번, 2번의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2번의 박경호 선수 따라 움직이기 시작하는 6번의 손경수 선수까지 2번, 6번, 3번 선수들이 외선의 위치, 그리고 안쪽엔 4번, 1번, 5번, 7번 선수들이 위치, 2번 박경호 선수가 그대로 자력포로 쏘아 올릴 때 2번의 인치환 선수가 현재 2번을 따라갑니다. 그 바깥쪽 6번의 손경수 선수가 외선에서 페달링을 가속할 때 3번의 양승원 선수가 외선 빠져나왔고요. 1번, 3번 선수들이 모두 동시에 외선 빠져나왔고, 여기서 낙차 사고가 발생합니다. 6번의 손경수 선수가 낙차 사고가 발생하고요. 현재 1번, 5번, 7번, 3번. 일단 3코너 부근에서 6번의 손경수 선수가 낙차가 났습니다. 정확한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